안녕하세요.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입니다. 자, 2020년 9월 18일 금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는 역삼동에서 가장 오래된 한 37년 된 중화 단골집이 있거든요. 저도 한 30년 단골 된 것 같습니다. 그 대려도라고요. 거기 가서 이제 예약해서 방에서 점심 식사를 좀 했는데요. 지난주까지 거리두기 2.5가 <clears throat> 진행하다가 이번 주는 좀 2.0으로 도심이 바뀌었는데 아직까지 손님이 그전에는 항상 뭐 예약석으로 꽉 찬 곳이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지금 자리가 안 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clears throat> 도심의 음식점 경기는 살아나기가 조금 힘든 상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요즘 전기차 시장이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배터리 시장하고 관련돼 갖고 생산 관련돼서 참 이게 <clears throat> 앞으로 차세대 친환경 쪽으로 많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배터리 1위 LG화학이요, 2위가 CATL 중국 기업, 3위 파나소닉 일본 기업, 그 외에 뭐 삼성 SDI, BYD, SK이노베이션 등 이제 배터리 시장을 두고서 <clears throat> 차세대 이제 많은 기업들이 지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며칠 후에 한 9월 20일인가에 다음 주에는 전기차 테슬라가 파격적인 뭐 발표를 한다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은 테슬라의 뭐 주가도 폭증하다 폭락하다가 롤러코스터는 좀 변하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향후 10년 후에 친환경 차량인 전기차, 수소차, 연료전지차가 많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앞으로 좀 주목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5가지 키워드 가져왔습니다. 첫째, 미국의 연준이요, 2023년까지 금리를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영국은 중앙은행이 기준금리 0.1% 동결하기로 했고요. 자, 세 번째, 미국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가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번째, 미국의 중국 투자 금액이나 비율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전 세계 코로나19 확진이 3천만 명 시대로 확진되었고요. 94만 명이 사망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미국의 연준이요, 2023년까지 금리를 갖다가 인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 미국 연준 연방준비제도죠. 2023년까지 금리를 올리지 않고 경기 회복에 더 많은 지원을 할 걸로 지금 결정했습니다. 자, 9월 16일 기준금리를요, 동결하고 정책 방향을 공개했습니다.
제로 수준의 금리를 유지하는 조건과 관련해서요. 노동시장 상황이 최대 고용에 대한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평가와 일치하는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인플레이션이 2%를 적절히 초과하는 궤도에 이를 때까지 금리를 제로에 가깝게 유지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갖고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 500과 나스닥이 좀 하락했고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소폭 상승한 상태입니다. 자, 국제유가도요. 지금 미국 쪽에는 허리케인의 셀리가 지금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배럴당 40달러 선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금값도 소폭 상승해갖고 온스당 1970.50달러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국의 중앙은행이 기준금리 0.1% 동결. 자, 영국 중앙은행은요, 영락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기로 했고요. 자, 영락은행 통화정책위원회 MPO가 16일 9월 정례회의를 한 결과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현 0.1%에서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0.1%는 영국의 기준금리 역사상 가장 낮은 수치이고요. 올해 3월 10일에 기준금리를 0.75에서 0.25로 크게 낮추고요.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3월 19일 날 0.25에서 0.1로 낮춰갖고 계속 지금 유지해온 상태입니다. 자, 통화정책위원회는요, 국채와 비금융 회사채 등 보유 채권 잔액 3천억 파운드 약 456조 원인데요. 이 늘리는 작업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보유 채권 잔액을 확대해갖고 새로운 유동성을 금융 시스템에 공급하면서 기업들이 차입 비용을 낮추는 효과를 좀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자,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이 계속 지금 청구한 수당 건수가 지금 소폭 감소하고 있습니다. 86만 건에 지금 집계가 되었네요. 자, 미국 노동부가 9월 17일에 지난주 9월 6일에서 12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면요, 86만 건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그 전주에 89만 3천 건보다 3만 건 이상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3주 연속 100만 건 미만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실업자 비율이 좀 높아갖고요. 재정부양책으로도 지원을 좀 해주고 실업수당을 갖다가 한 가구당 1인당 얼마 이렇게 좀 지원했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실업수당 청구하는 신규 실직자 수가 소폭 감소한 것은 고용시장이 지금 느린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 지난 3월 셋째 주에는요, 330만 건부터 시작돼 갖고 넷째 주에는 687만 건으로 가장 높은 피크를 좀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요즘 들어갖고 100만 건 이하로 계속 지금 줄어들고 있는 것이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상황입니다. 자, 네 번째 소식은요. 미국의 중국 투자가 급격한 감소를 보이고 있다. <clears throat> 최근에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 무역 마찰은 2, 3년 동안 계속 진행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중국을 해서 지금 그냥 많은 제동을 걸었고, 벌써 이번 주에 9월 15일 날 화웨이를 갖다 제재해 갖고 반도체 등 관련 부품, 화웨이하고 관련된 기업들의 관계는 반드시 사전에 승인을 받아야 된다 해갖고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 <clears throat> 거래처에 있는 기업들이 지금 계속 화웨이하고 거래를 중단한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화웨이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는 화웨이 외에 틱톡하고도 많은 갈등이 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전 세계 SNS로 한 15만, 15억 이상 20억을 달려가는 틱톡에 관련해서도 미국, 그다음에 인도 관련된 국가들이 지금 틱톡에 대해서 지금 <clears throat> 호의적이지 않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어서 진짜 이 틱톡의 확산세가 지금 조금 멈추지 않나 그런 얘기도 있는데, SNS는 그렇다고 갑자기 줄어드는 게 아니고 소비자가 선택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은 지속적으로 갈 건지 의문입니다. 올해 상반기 이제 양국 간의 자본 투자 규모를 보면요, 109억 달러로 12조 한 7,900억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간에 비하면은 한 16.2%가 지금 줄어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미국 기업이 중국 투자가 급감한 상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 41억 달러, 지난해보다 31%가 감소했고요. 이렇게 투자가 위축한 거는 미국이 안보를 위로 중국 기업의 제재를 좀 나선 영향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저희 이제 조철휘 박사의 개인적인 소견이지만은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1980년대에는 전 세계 시장에서 <clears throat> 일본 시장이 거의 일본 기업들이 이제 전 세계를 갖다가 고부가치 쪽으로 해서 자동차, 정밀기계, 반도체, 가전 이렇게 해갖고 모든 시장을 석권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일본 시장을, 일본의 기업들을 잠재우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미국이 미일 구조 협의를 80년대, 85년도 프라자 서밋 합의를 한 다음에 86년, 87 하면서 이제 미일 구조 협의를 하면서 개방 압력을 넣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 당시의 상황은 경쟁자가 없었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어느 순간에 2001년도 WTO에 이제 중국이 가입하면서 중국이 전 세계 생산 공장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clears throat> 안정된 제조 공장과 그 저렴한 인건비 때문에 중국 기업으로 다 들어가죠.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기업들의 기술적인 노하우는 중국 기업으로 이전되고 중국 기업들은 제조라든가 서비스 산업에 이제 박차를 가면서 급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2008년도 올림픽하고요. 2010년도 이제 상해 박람회를 계기로 중국 시장은 이제 어느 정도 안정세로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당시부터 이제 미국의 달러를 갖다 사들이기 시작하죠. 뭐 오랜 동안 저기 미국에 수출하는 의존 비율이 높았기 때문에 미국에 수출하고 수입하는 달러의 차액이 엄청나게 때문에 평균적으로 제가 볼 때는 한 2,000에서 2,500억 달러 경상수지가 미국 대비 흑자였거든요. 이런 돈을 갖다가 계속 축적하다가 많을 때는 미국 달러 외환 보유고가 3조 달러 이상을 갖다 보유한 적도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좀 줄어들었죠. 이런 상황에서 전 산업에 걸쳐서 중국의 기업들이 또 인구가 급증하는 14억 4천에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의 내수 시장이 급격히 커지다 보니까 중국 시장은 걷잡을 수 없이 계속 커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입장에서 보면 중국을 갖다가 어느 정도 견제하지 않으면은 이제 우리가 미래 보고서에 보면은 2030년이 되면은 인구가 가장 많은 중국이 미국을 갖다 총국가 GDP를 앞설 거라는 이런 예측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 약 80조의 총 GDP가 있는데요. 80조 달러죠. 근데 그 중에서 미국이 21조 달러를 차지하고 현재 지금 중국이 2019년 데이터로 14조 4천억 달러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장이 계속 중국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미국은 반드시 봉쇄를 해야 되는, 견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중 무역 마찰은 2, 3년 관계가 아니라 앞으로도 1년, 2년 지속적으로 마찰의 갈등을 해소하기에는 좀 시간이 다소 덜 걸릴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자, 전 세계 코로나가 올해 뭐 정확히는 작년 2019년 12월부터 시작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중국의 우한부터. 그래서 이제 2020년 새해가 밝으면서 1월 달까지는 그런 데이터가 없다가 본격적으로 우리나라도 그렇고 2020년 2월부터는 데이터가 이제 급격히 잡히기 시작했는데, 이 상황이 와 보니까 뭐 전 세계 지금 확진자가 속도도 빨랐지만은 현재 지금 3천만 명이 확진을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지금 사망하신 분이 94만 명이 이르니까 이 상당히 지금 속도가 지금 빨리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전 세계에 뭐 인구가 많은 이 미국 인구가 3위예요. 3억 3천인 미국이 682만 명 정도고요. 또 인구가 2위인 13억 8천만 명의 인도가요, 511만 명 정도고요. 또 인구가 6인가 7위 정도에 있는 브라질 2억이 넘은 나라가 441만 명이 확진됐고요. 인구가 1억 4천 정도의 러시아가 지금 107만 명 정도로 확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네 나라 중에 지금 최근에 이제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은 2위인 인도가 거의 뭐 한 9만에서 10만 명 정도로 이제 일일 확진자가 지금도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 같은 경우는 3만 명 정도가 확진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7만 명이 차가 있다 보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은 한 달 후에 이대로 가면은 전 세계 1위는 인도로 좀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로 우리나라는 어제 데이터 22,657명이 확진되었고요. 372명이 사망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작년 이맘때만 해도 올해 이런 상황이 있으라고 여러분들 예측하셨겠습니까? 자, 우리는 항상 불확실성 한 상황에서 이런 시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예측 불허한, 또 예측이 가능하더라도 통제가 불가능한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올해 이제 코로나 상황이 있으면서 지금 언택 시대에 코로나가 더불어 같이 가는 with 코로나가 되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뭐 지킬 거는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요즘 우리나라도 마스크 다 하고 계시고, 거기다 걸어 다닐 때도 뭐 거의 제가 볼 때는 90% 이상 담배 피는 분들은 나와서 담배 피지만 거의 마스크 상태고, 이 상태가 계속 지금 당분간 지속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기본이고 손 씻기만 잘 해줘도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진짜 잘 건강을 위해서 지금 관리하시기 바라고요. 벌써 보니까 이번 주 9월 18일 금요일 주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소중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방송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이는요, 매주 화요일하고 화, 수, 목, 금요일 날 아침 방송이 진행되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은 매주 월요일 날 진행하는 거 있죠. 조철휘 박사의 통통통 유통, 물류통, 소비 and 글로벌통 방송되고요. 저는 여러분과 다음 주 화요일 아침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야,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